아, 연. 몇 줄까지 빼야 되지?
90줄이요.
90줄까지 그냥 빼면 되지?
네.
아, 이게 없지, 맞아.
보냈어, DM?
뭐, 난 아니야, 일단. 아리옹이니까. 나 관.
안 되는데.
그게 안 됐다고?
어, 방금 튕겨.
서버가 안 뜬대, 지금.
방금 서버는 떴는데 또 오류로 종료한대.
어, 난, 어, 뭐야. 나 2차 다 쳤는데 튕겼어.
야, 우리 튕기기 전에 빨리 잡자.
응.
불안하다.
아니, 미친 건가?
안
이제 우리 튕기는 일만 남았냐?
그런 거 같은데?
다들 바이.
표식은 일단 먹고, 200개 먹고,
몽이 밥 먹고 와라.
어,
나 전화 좀 해야 돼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요.
일단 쿠쿠는 끝났고, 아리홍 강투 뭐야, 이거? 맞아?
야, 아리홍 옷 왜,
와, 데모닉 사기.
아리홍 옷, 이것 봐.
옷 다시 보여줘, 언니. 괴물 같아.
이거를 왜 돈 주고 사냐고!